창세기 삼십육 장 구 절부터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육 장 구 절부터 사십삼 절입니다. 세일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바스요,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아들은 르우엘이며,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보와 가담과 그나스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딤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르우엘의 아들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미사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시브온의 손녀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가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에서에게 낳았더라. 에서의 자손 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으로는 데만 족장, 오말 족장, 스보 족장, 그나스 족장과 고라 족장, 가담 족장, 아말렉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들 르우엘의 자손으로는 나핫 족장, 세라 족장, 삼마 족장, 미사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르우엘의 조상들이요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여우스 족장, 얄람 족장, 고라 족장이니 이들은 아나의 딸이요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라. 에서 곧 에돔의 자손으로서 족장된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그 땅의 주민 호리 족속이 족속 세일의 자손은 로단과 소발과 시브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세일의 자손 중 호리 족속의 조상들이요. 로단의 자녀는 호리와 헤맘과 로단의 누이 딤나요. 소발의 자녀는 아란과 마하낫, 마나핫과 에발과 스보와 오남이요. 시브온의 자녀는 아야와 아나며 이 아나는 그 아버지 시브온의 나귀를 칠 때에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아나의 자녀는 디손과 오홀리바마니 오홀리바마는 아나의 딸이며, 디손의 자녀는 헤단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란이요. 에셀의 자녀는 빌한과 사안과 아간이요.
디산의 자녀는 우스와 아란이니 호리 족속의 족장들은 곧 로단 족장, 소발 족장, 시브온 족장, 아나 족장, 디손 족장, 에셀 족장, 디산 족장이라. 이들은 그들의 조사, 족속들에 따라 세일 땅에 있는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하니라. 브올의 아들 벨라가 에돔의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의 이름은 딘하바며 벨라가 죽고 보스라 사람 세라의 아들 요밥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요밥이 죽고 데만 족속의 땅에 후삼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후삼이 죽고 브닷의 아들 곧 모압들에서 미디안 족속을 친 하닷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아윗이며 하닷이 죽고 마스레가의 삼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삼라가 죽고 유브라데 강변 르호봇의 사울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사울이 죽고 악볼의 아들 바알 하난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악볼의 아들 바알 하난이 죽고 하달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바우며 그의 아내의 이름은 므헤다벨이니 마드렛의 딸이요 메사합의 손녀더라. 에서에게서 나온 족장들의 이름은 그 족, 종족과 거처와 이름을 따라 나누면 이러하니 딤나 족장, 알와 족장, 여뎃 족장, 오홀리바마 족장, 엘라 족장, 비논 족장, 그나스 족장, 데만 족장, 밉살 족장, 막디엘 족장, 아람 족장이라. 이들은 그 구역과 거처를 따른 에돔 족장들이며 에돔 족속의 조상은 에서더라. 아멘. 어, 에서의 족보가 오늘 사십, 삼십육 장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어, 에서의 족보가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정보는 에서의 후손들은 매우 잘 살았다. 야곱의 후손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살고 있었을 때 그들은 이미 국가 체계를 세워서 왕과 또 족장들로 그렇게 호령하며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음. 어. 그런데 이 에서의 후손들, 에서의 후예들, 후예들 중에 이제 이 에서의 후예들이 에돔 어, 족속을 이루게 되고 또 그 후예들 가운데 아말렉이라고 하는 족속이 또 있죠. 음. 계속 이스라엘 역사에서 이스라엘 역사에서 계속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방해하고 위협하고 살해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여기서 나와요. 어, 출애굽을 해서 제일 먼저 그 치른 전쟁이 아말렉과의 전투죠. 예, 출애굽기 십칠 장에 그 아말렉과의 전투. 그러니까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으로 갈 때 뒤에서 지쳐진 노약자들, 병든 자들, 지친 자들을 쳐서 잡아갔던 사람들이 아말렉입니다. 아말렉. 예, 에서의 후손들이죠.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 그 길목에 에돔 땅을 통과해서 가야 되는 그 길이 있어서 그 에돔 왕에게 노예 그 모세 시대의 에돔 왕이 하달입니다. 하달. 삼십구 절의 하달. 그 에돔 왕에게 우리가 지나갈 수 있도록 좀 길을 내줘라. 그냥 조용히 아무런 해도 끼치지 않고 우리가 지나만 가겠다. 대신 보상은 충분히 할 테니까 길을 내줘라. 이렇게 부탁을 했는데도 거절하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려고 하죠. 가나안으로 가는 길 방해합니다. 바벨론 포로 시절에 음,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 여러분 잘 아시죠? 에스더, 예, 모르드개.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 페르시아 제국 내의 모든 유대인들을 다 살해하려고 계획을 하지 않습니까? 물론 그것이 다행히 실행에 옮겨지지 않았지만 하마터면 페르시아 제국 내의 모든 유대인들이 다 죽을 뻔한 사건이 있었죠. 그 하만이 아말렉의 후손입니다. 예수님 태어나실 때 온 유대의 유아 살해를 명령한 사람이 있죠. 헤롯 대왕입니다. 유아 살해 다 죽여라. 그 헤롯 대왕이 에돔의 후손입니다. 그러니까 에서의 후예입니다. 네. 그러니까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협하고 방해하고 살해하고 말살시키려고 했던 자들이 누구냐? 에서의 후예들이에요. 에서의 후예들이에요.
그런데 그 에서의 후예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잘 사는 사람들이에요. 잘 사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어, 세상 성공에 대한 욕망, 그 세상 성공을 어, 매우 가치 있게 여기는 우리들의 마음, 우리들의 어떤 그 세계관, 여러분 이런 것들이 교회와 여러분들의 신앙을 위협한다는 사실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깨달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 교회를 위협하는 게 뭐냐? 교회를 하나님의 나라로 조성하는데 방해하고 그것을 위협하고 심지어 그 교회를 교회되지 못하게 하고 성도 안에 있는 예수 생명, 영원 생명이죠. 목숨이나 살림이 아니라 영원 생명, 조회라고 하는 그 생명을 위협하고 그 생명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 뭐냐? 예? 그게 에서의 정신이에요. 에서의 정신. 에서의 신앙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네요. 근데 종교적인 의미에서 에서의 신앙이라고 해도 되겠네요. 예. 그게 여러분 우리를 위협합니다. 위협합니다. 어, 여러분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가 뭐죠? 그 예수 생명 아닌가요? 그죠? 예. 그런데 예, 그렇지 않게 될 때 에서가 교회에서 존중받고 에서가 교회에서 인정받고 사람들이 에서의 삶을 추구하게 되면 교회는, 교회는 위험한 거예요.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신앙도. 제가 신앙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는 두 개의 길 중에 하나를 갈 수밖에 없어요. 야곱의 길을 가든 에서의 길을 가든 둘 중에 하나를 갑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신앙을 추구하는 교인이 있고요. 에서의 신앙을 추구하는 교인이 있어요. 그러니까 에서의 신앙을 추구하는 것은 보면, 보면 굉장히 좋죠. 야곱의 신앙을 추구했더니 애굽에서 노예 종처럼 살아요. 그런데 그때 야곱의 신앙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노예로 종으로 살 때 에서의 신앙을, 에서의 신앙의 길을 걷고 있는 사람들은 왕과 족장이 돼서 호령하고 있어요. 뭐가 더 좋아 보여요? 뭐가 더 좋아 보여요? 당연히 에서의 신앙의 길이 잘 믿는 것 같고 복받은 것 같고 그게 훨씬 더 나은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여러분, 음, 이렇게 팔백오십여 년 정도 앞서서 국가 체계를 이루고 왕들이 나오고 족장들이 나왔던, 나왔던 그 에돔 족속이 다윗 시대에 와서 다윗에게 복속됩니다. 중간에 몇 번 독립을 위한 시도가 있었고 잠깐 독립하기는 했지만 결국 에돔은 망해서 결국 망해서 이스라엘에게 복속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 이 메시지는 뭐냐면 우리가 성경 전체를 좀 이렇게 보면 우리 안에 에도, 에서의, 에서의 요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야곱의 요소도 있지만 우리 안에 에서의 요소도 있어서 이 에서가 강성하기를 원한다는 거죠. 우리에게. 근데 결국 우리는 이 야곱의 신앙으로 에서를 음, 여러분 음, 복속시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에서를 우리가 완전히 제압해서 에서를 우리의 통치 아래 둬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에서가 우리의 왕이 되고 에서가 우리의 삶의 족장들이 되면 그 신앙은 굉장히 위험한 신앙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결국 망하는 신앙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이 에서의 요소들을 우리가 완전히 통제하여 우리의 종의 종으로 만들어 버려야 되는데, 그렇게 하는 방법은 기도입니다. 기도. 음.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어떻게 이겼어요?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두 손을 높이 들어 하나님께 기도할 때, 기도는 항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항복하는 거예요. 내 힘으로 사는 걸 항복합니다. 내 능력으로 사는 걸 항복합니다. 내 재능과 내 소유로 사는 걸 항복합니다. 예, 오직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재물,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길로 가겠습니다. 이게 기도예요. 음, 그게 기도가 아니면, 아니면 다 이방의 기도, 기도인 거예요. 음. 아, 그 기도로 이기죠. 하만을 우리가 어떻게 이겼죠? 에스더가, 모르드개가 기도했잖아요. 음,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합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는 신앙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어, 에돔과 어, 아말렉을 이기는 방법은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어, 자, 그렇게 기도해서 우리가 무엇을 얻게 되냐면 무엇, 하나님의 기업을 우리가 상속했다는 것을 기도를 통하여 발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이 에서의 정신을, 어, 에서의 욕망을 이기기 위해서는 에서가 가지고 있는 그 소위 말하는 이 왕노릇하고 족장 노릇하는 그 세상에서 강성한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기업을 우리가 상속받았는데 그게 하나님의 기업을 상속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기도를 통하여 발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면 우리가 말로는 다 알죠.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을, 기업을 상속받았고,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늘의, 하늘의 기업을, 기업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다 알아요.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고 그렇게 기록된 걸 우리가 무수히 많이 읽었고 또 수없이 많이 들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기업 소유한 백성이 되었다. 그죠? 그런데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실제로 우리 안에서 누리고 체험하고 그것을 발견하고 그 기업이 얼마나 풍성한지, 그 기업의 능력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우리가 깨닫기 위해서는 기도 말고는 없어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기업을 상속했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뭘 기도하는지 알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오늘 우리의 구할 바를 우리 안에서 기도하신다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가난한, 제가 말씀드렸죠. 기도하지 않으면 가난해지는 거예요. 우리는 가난하게 살아요. 음. 근데 우리는 아, 기도하지 않으면 여러분 물질적으로 부자가 돼도 가난하게 삽니다. 아, 기도하지 않으면 에서처럼 성공해도 가난하게 삽니다. 아, 그러나 기도하면 야곱처럼 애굽의 노예로 살아도 노예로 살아도 우리는 부자로 삽니다. 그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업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기 때문에 그래요. 그걸 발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에서가 강성하려고 하지만 기도하는 심령 안에서는 그 에서가 강성할 수가 없어요. 근데 기도 안 하면 계속 에서가 우리 안에서 자랍니다. 자랍니다. 그 욕망들이 우리 안에 거세지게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 무엇이 번성해야 되느냐? 우리는 사실 예수 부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예수 부자. 예수 부자. 아.
세상 부자가 아니라 예수 부자가 돼야 되는데 그게 그리스도가 충만해지는 거잖아요. 그리스도가 모든 것인가. 그러니까 우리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다 이미 받았으니까, 받았으니까 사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이상 줄 복은 없어요. 이미 다 받았으니까. 다 받았잖아요. 에베소서에서 정확하게 우리가 다 받았다. 자, 그리스도가 골로새서에서 그리스도가 만유시다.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 그리스도가 오늘 우리 안에 오셨으니까 에베소서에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가 이미 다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러니 더 이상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게 없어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머리로 머리로 이렇게 알고 있는 수준이 아니라 이것을 기도를 통하여 체험할 수 있는 영역이라는 거죠. 이거는 아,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셨으니 내가 모든 복을 받은, 받은 것이고, 내가 이미 모든 복을 받았으니 더 이상 내가 받을 복은 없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자가 하는 자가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의 기업을 누리며 살아가는 자가 되는 거죠. 그렇게 오늘 우리 안에 우리 안에 기도를 통하여 그리스도가 계속 충만해지는 거예요. 성령 충만은 예수 충만이고, 예수 충만은 그리스도가 오늘 우리 안에 확장돼서 하나님의 기업이 우리 안에 충만해지는 것이고, 그 기업이 충만한 자는 세상이 아쉽지가 않은 거예요. 음. 그럴 때 오늘 우리가 이 땅 위에서 계속 야곱의 길을 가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계속 애굽에 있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죽기 전에 반드시 가나안으로 가야 된다. 요셉이 죽기 전에 나를 이곳에 장사 지내지 말고 입관만 해라. 반드시 가나안 땅에 가서 나를 묻어라 하는, 그렇게 유언하며 죽은 이유가 뭐예요? 우리는 우리는 애굽이 아니에요. 애굽이 아니에요. 그 애굽에서 나와야 되는 거예요. 나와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애굽으로 들어가죠. 여러분, 애굽에서 나오기 위해서는 애굽으로 그래서 들어가는 거예요. 애굽으로 왜 들어갑니까? 애굽으로 왜 들어가죠? 애굽으로 칠십 명이 들어가죠? 나올 때 몇 명이 나와요? 이백만 아니에요. 장정만 육십만이에요. 장정만. 네? 그럼 약, 약, 그럼 거기에 여자 아이들까지 다 계산하면 약 이백만이 돼요. 칠십 명이 들어가서 이백만을 만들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굽에 가서 눌러 앉아가지고 거기에서 성공하고 출세해서 애굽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거기에 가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어 이끌어 가나안으로 오려고 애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과정을 아셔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왜 세상에서 살아가느냐? 그냥 여러분 우리끼리 잘 살려면 그냥 우리끼리 신앙촌 만들어가지고 살면 돼요. 음, 그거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많이 우리끼리 서로 상부상조하면서 막 거기서 찬양하고 예배하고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근데 성경은 그런 걸 원하지 않거든요. 세상으로 자꾸 가라 그래요. 가요. 거기 가서 뭐 하라는 거예요? 소돔에 가서 소돔에 가서 음, 롯처럼 어? 거기서 출세하고 잘 사는 인생으로 소돔에 내려가는 게 아니라 소돔에 왜 내려가죠? 거기 내려가서 사실은 거기 있는 사람들을 끌어내야 되는 거예요. 끌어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못 끌어내잖아요. 못 끌어내잖아요. 사실. 심지어 자기 가족 아내까지 거기다가 놓치고 나오잖아요. 뒤돌아봐가지고 나오지도 못하고. 네. 그러니까 그런 삶이 아니에요. 삶이 아니에요. 네. 아브라함처럼 끌려가고 있는 소돔 백성들을 다 가서 삼백십팔 명 데리고 가가지고 다 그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을 다 되찾아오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의 삶이 그래야 되는데 우리는 그러기 위해서 세상으로 애굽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그냥 애굽에서 편하게 잘 살려고 애굽 가는 거예요. 그게 에돔의 길을 걷고 있는 거예요. 그게 에서의, 에서의 신앙이죠. 결국 망한다는 거예요. 결국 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그런 에서를 야곱의 신앙으로 복속시켜야 되는 거예요. 이겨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기도하는 방법밖에 없고, 기도하다 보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확장되고 그 예수가 충만해지고, 예수가 충만해지면 하나님의 기업으로 충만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기업이 충만해지면 세상은 부러움의 대상이 아니고 건져내야 될 대상이에요. 거기 들어가서 거기 들어가서 그 믿음의 길, 길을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창세기 삼십육 장에서 에서의 족보를 통하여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야곱의 길을 가야 된다라고 하면서 이제 삼십칠 장부터 이제 꿈이 나오죠. 야곱의 꿈이 나와요. 야곱의 꿈이 나와요. 그 야곱의 꿈을 통해서, 그게 야곱의 비전이잖아요. 비전이잖아요. 예, 뭡니까? 세상의 모든 먼지들을, 먼지들을 다 하나님의 백성 삼게 하는 것이 야곱의 꿈이에요. 우리의 꿈은 세상에서 국가를 이루고 왕이 되고 족장이 되는 게 우리의 꿈이 아니라, 예, 세상의 모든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데려오는 것이 우리의 꿈이다.
거죠. 그러니까 삶이 다른 거예요. 그것을 보여주기 위하여 에서의 족보를 성경이 상세하게 우리들에게 기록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안에 에서의 욕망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에서의 길을 걷지 않고 야곱의 길을, 그리고 요셉의 길을, 이스라엘 백성, 믿음의 백성의 길을 끝까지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들에게 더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고 더 예수의 이름을 부르게 하셔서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더 확장되게 하심으로 예수 부자가 되어 하나님의 기업이 우리의 기업인 것을 보게 하시고 이 땅에서 그 기업을 누리는 자로 살게 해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애굽에 내려가 그 애굽 안에서 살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 데리고 약속의 땅으로 가는 믿음의 일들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선교를 위하여 수고하며 그 열정을 다하여 헌신한 모든 선교사님들과 선교지에 주의 은혜를 부으시고 그곳이 하나님의 땅, 소망의 땅, 생명의 땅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 제단을 쌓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의 풍성함을 누리게 하시고 그 기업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누리게 하셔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하게 심으로 온전히 세상을 이기는 예수 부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